선택받은 자들이여, 주목하십시오. 이제 곧 드러날 것이 당신의 기반을 흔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깨어남을 위한 부름입니다. 소수만이 마주할 준비가 된 깊은 진실을 당신이 보게 하기 위한 부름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것을 듣고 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더 큰 힘, 신 혹은 우주, 이 아주 특별한 이유로 당신을 이곳으로 이끌었습니다. 당신은 강력한 무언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무언가를 곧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당신이 내면에 무엇을 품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가치, 당신의 힘, 당신의 신성한 목적을 과소평가했습니다. 하지만 그 억눌렸던 시간은 끝났습니다. 이제 세상에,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당신 자신에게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를 보여줄 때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당신은 스스로를 제한하고 숨고 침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충분합니다. 세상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만 당신의 진정한 상승의 시작조차 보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의심에서 벗어나 부인할 수 없는 성공으로 나아가는 완전한 전환 과정에 있습니다. 당신이 그토록 기다려온 축복들이 다가오고 있으며 매일 커져가는 당신, 영혼의 진동에 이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성한 순간입니다. 당신 안에서 조용히 커져가는 이 힘이 느껴지십니까? 그것이 바로 부름입니다. 당신의 완전한 힘을 받아들이고 마침내 신께서 당신 안에 심어두신 위대함을 세상에 드러내라는 부름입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이미 당신 안에 무언가를 건드렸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누르십시오. 채널을 구독하고 이 빛과 변화의 흐름에 동참하십시오. 당신이 선택받은 자라면 이것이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순간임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1000명의 구독자를 달성하고 이 영적 여정을 더욱 강화합시다. 나는 나의 신성한 위대함을 받아들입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 당신 안에 이 에너지를 활성화하십시오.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면 신성과의 연결을 심화할 강력한 열쇠를 공개할 것입니다. 세상은 선택받은 자를 해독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진실과는 거리가 멉니다. 던져지는 모든 판단은 단지 그들 자신의 한계 표면 아래에 있는 힘의 깊이를 보지 못하는 그들의 무능력을 반영할 뿐입니다. 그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선택받은 자의 여정이 항상 부분적으로는 이러한 잘못된 인식을 초월하는 것, 자아가 아닌 목적으로 그들이 틀렸음을 증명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다는 점입니다. 세상은 의심하고 과소평가할 수 있지만 신성하게 계획된 순간이 오면 선택받은 자는 내내 숨겨져 있던 것을 정확히 드러낼 것입니다.
이 우주적 심판의 순간에 선택받은 자는 자신의 진정한 힘 속으로 발을 내딛고 자신이 누구인지 안다고 생각했던 모든 이들의 기반을 흔들 것입니다. 조용히 힘과 지혜를 축적하며 바로 이 전개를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일어서서 자신의 진정한 본질과 목적을 드러내고 다른 이들이 오랫동안 붙잡아온 잘못된 개념들을 산산조각 낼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여정은 결코 외부의 인정을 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항상 다른 사람의 기대에서 벗어나는 것, 인식된 한계의 사슬을 끊는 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일어설 것입니다. 주로 다른 사람들이 틀렸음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과 자기 자신에게 자신이 상상할 수 있었던 것보다 항상 무한히 더 많은 존재였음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영혼에 의해 인도되고 근원에 의해 축복받은 자연스러운 확장입니다. 모두가 선택받은 자를 과소평가하기를 좋아합니다. 추측, 첫인상, 자신의 불안감 투영에 기반합니다. 하지만 이 과소평가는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상승을 위한 비옥한 토양입니다. 선택받은 자는 조용히 건설하고 완벽한 순간이 와서 모든 추측이 틀렸음을 증명하기를 인내심 있게 기다려왔습니다. 그들이 더 많이 의심할수록 그의 내면의 결의는 더 강해지고 그의 결단의 불꽃에 더 많은 연료가 추가됩니다. 선택받은 자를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곧 자신들의 추정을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너무 늦게 그들이 눈앞의 사람뿐만 아니라 겸손이나 신의 적절한 때에 가려져 모두의 눈앞에 숨겨져 있던 막대한 잠재력을 과소평가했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그들이 틀렸음을 증명할 시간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으며 선택받은 자가 앞으로 나아갈 때 그것은 모든 것을 바꿀 계시가 될 것입니다. 우주의 무대 뒤에서 짜여지고 있던 진실의 현현입니다. 세상을 가장 충격에 빠뜨리는 것은 항상 조용한 사람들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여정은 의심했던 모든 이들을 말문이 막히게 만들 것이며 미묘하지만 존재했던 위대함의 징후를 어떻게 무시할 수 있었는지 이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과소평가된 자가 복수심 때문이 아니라 신성한 목적과의 조화의 자연스러운 결과로서 무시할 수 없는 방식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순간입니다. 이 변화가 이미 당신 안에서 시작되었다고 느끼십니까? 당신의 마음속 무엇이 이것이 당신의 순간임을 확인시켜 줍니까? 세상이 선택받은 자를 조용하고 어쩌면 약하다고 치부할 수 있지만 그의 침묵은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는 관찰하고 배우고 성장하며 신성과의 교감 속에서 비밀리에 자신의 위대함의 기초를 쌓아왔습니다. 선택받은 자는 때때로 회의론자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임을 처음부터 이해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말하고 의견을 형성하게 두는 동안 조용히 행동과 존재를 통해 진실을 드러낼 준비를 합니다.
선택받은 자의 진정한 힘이 길러지는 것은 바로 이 고요함의 순간들입니다. 과시하거나 외칠 필요가 없습니다. 보편적 의지와 일치된 그의 행동이 스스로 말할 것입니다. 때가 되면 세상은 깜짝 놀랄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는 더 이상 의심과 잘못된 판단의 베일 뒤에 숨지 않고 빛 속으로 나올 것입니다. 그의 침묵은 내내 그의 가장 큰 힘이었고 연결과 강화의 신성한 공간이었습니다. 선택받은 자가 자신을 드러낼 때 그것은 천둥과 같을 것입니다. 충격적이고 강력하며 부인할 수 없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은 마침내 말하기를, 아니 행동하기를 선택했을 때 가장 큰 소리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자가 자신의 완전함 속에서 나타날 때 세상은 그가 오랫동안 무시했던 진실을 부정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빛, 우주와 함께하는 당신의 공동 창조자로서의 힘의 진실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선택받은 자는 그림자 속으로 밀려나고 무시당하고 오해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의 계시의 순간을 위한 시간입니다. 세상은 결코 예상할 수 없었던 무언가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수년간 준비의 시간을 보냈고 힘을 축적하고 이제 그의 드러난 운명을 형성할 교훈을 배웠습니다. 이것은 그가 자신의 진정한 힘 속으로 발을 내딛고 하우부 페이리디 모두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시간이 왔고 그 계시는 장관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진실에 직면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이 안다고 생각했던 사람은 결코 전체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 변화, 이 힘의 출현은 모두를 경탄하게 만들 것이며 선택받은 자에 대해 내내 틀렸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속이는 척하거나 자신을 축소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택받은 자는 세상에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보여줄 준비가 되었고 세상은 다시는 그를 같은 방식으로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는 일어설 것입니다. 인정을 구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항상 내면에 품고 있던 위대함, 근원 자체의 불꽃을 드러낼 신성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선택받은 자에게 꼬리표를 붙였습니다. 그의 인식된 잠재력을 제한하고 기대의 상자 안에 가두는 꼬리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선택받은 자가 자유로워질 때가 왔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개념에서 벗어나 세상에 자신의 능력, 신께서 주신 은사의 완전한 범위를 보여줄 때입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이 그에 대해 가진 좁은 시각에 순응하지 않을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상승은 부과된 모든 가정과 한계에 대한 사랑의 도전 행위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당장 어떤 꼬리표를 버릴 준비가 되었습니까? 그것에 대해 생각하고 느껴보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잘못된 개념은 순식간에 산산조각 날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는 일어설 것입니다. 누군가가 생각하는 그가 되어야 하는 모습에 맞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이 생각했던 그가 결코 아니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그의 진정한 힘은 항상 손이 닿는 곳에 있었고 보편적 에너지와의 직접적인 연결이었으며 단지 자기 부가적이거나 외부적으로 부과된 장벽을 돌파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 해방의 여정이 당신의 영혼에 공명한다면 댓글로 당신의 빛을 공유하십시오. 어쩌면 나는 지금 나를 해방한다 라고 말하면서요. 당신의 상호작용은 다른 사람들이 똑같이 하도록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자유로워지는 것은 단지 다른 사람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진정 누구인지의 진실을 받아들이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항상 그에게 예정되었던 운명, 펼쳐지는 신성한 계획 속으로 발을 내딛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할 때 창조주 근원과의 조화 속에서 자기 자신 외에는 아무도 그의 가치나 잠재력을 정의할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할 것입니다. 세상이 빠르게 움직이고 성급한 판단을 내리고 피상적인 것에 근거하여 의견을 형성하는 동안 선택받은 자는 인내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모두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신성한 기다림, 전략적인 인내심을 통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적절한 때 그의 진정한 힘이 부인할 수 없고 완벽하게 정렬되는 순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세상은 선택받은 자를 수동적이거나 주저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는 단지 적절한 때를 기다리고 우주의 흐름과 동기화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인내심은 약함의 표시가 아닙니다. 축복과 성취에 현현된 폭풍 전의 고요함입니다. 선택받은 자는 위대함은 서두를 수 없다는 것을 항상 알고 있었습니다. 기다림의 모든 순간은 준비하고 정제하고 기술을 연마하고 영적 연결을 심화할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선택받은 자의 조용한 힘을 과소평가했던 모든 이들에게 충격이 될 것입니다. 회의론자들은 기다림을 망설임으로 보았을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가장 강력한 전략이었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인내심은 그의 여정에서 궁극적인 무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마침내 행동할 때, 아니 우주가 그를 통해 행동하도록 허용할 때, 그는 모든 이들을 말문이 막히게 만들 것이며 선택받은 자의 조용한 인내심이 그의 엄청난 성공의 열쇠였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선택받은 자는 어쩌면 어리석은 자의 역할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의 제한된 시각에서는 약하고 중요하지 않거나 위대함을 이룰 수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이것이 결코 선택받은 자의 진정한 정체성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전략이었을 뿐이며 처음에는 무의식적이었을지 모르지만 신성하게 인도되었습니다. 눈에 띄지 않게 움직이고 세상이 과소평가하는 동안 힘을 축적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제 선택받은 자가 자신의 진정한 변화를 드러내고 세상에 그들이 얼마나 틀렸는지 보여줄 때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변화는 단지 육체적이거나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해, 목적, 힘에 있어서 깊은 변화입니다. 어리석다거나 미미하다고 인식된 모든 순간은 힘, 지혜, 능력의 기초를 쌓기 위한 더 큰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때가 되면 선택받은 자는 막을 수 없는 힘으로 일어설 것이고 의심했던 사람들은 그가 된 모습, 그가 발산하는 빛에 경탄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연금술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당신의 시각을 영원히 바꿀 이 진실, 당신의 내재된 자격에 대한 진실을 들어야 합니다. 선택받은 자의 진정한 힘은 역할을 하거나 세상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신성한 본질 속에서 진정 누구인지를 받아들이고 자신의 완전한 잠재력 속으로 발을 내딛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할 때 의심의 여지 없이 그가 보였던 어리석은 자가 결코 아니었음을 증명할 것입니다. 그 역할은 단지 곧 나타날 나비를 위한 번데기였을 뿐입니다. 선택받은 자는 종종 작게 놀도록, 그림자 속에 숨도록, 다른 사람들이 자신이 위대함을 이룰 수 없다고 생각하게 만들도록 강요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작게 노는 행위는 항상 우주에 의해 조율된 훨씬 더 큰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눈에 띄지 않게 머물면서 선택받은 자는 눈치채지 못하게 움직이고 힘을 축적하고 자신에게 놓인 모든 기대를 뛰어넘을 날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선택받은 자를 상자 안에 넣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곧 그 상자가 그의 진정한 잠재력에 비해 터무니없이 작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이제 선택받은 자가 다른 사람의 기대의 제약을 깨고 신과 함께 공동 창조한 진정 자신의 운명 속으로 발을 내디딜 때가 왔습니다. 세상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변화를 목격할 것이고 선택받은 자가 결코 그들의 제한된 시각에 맞도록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이 변화가 이미 당신 안에서 시작되었다고 느낀다면 댓글로 당신의 경험을 공유하십시오.
당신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이 또한 해방되도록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힘은 틀에 맞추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아함과 힘으로 그것을 깨뜨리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일어설 때 그가 결코 작게 놀도록 예정되지 않았다는 것이 분명해질 것입니다. 그는 항상 훨씬 더 큰 무언가를 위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과소평가했던 사람들은 믿을 수 없어 하며 항상 거기에 있었고 인식되기를 기다리고 있던 위대함의 징후를 어떻게 놓칠 수 있었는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깊은 의미가 있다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십시오. 당신의 상호작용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진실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에너지입니다. 의심은 선택받은 자의 끊임없는 동반자였습니다. 그를 둘러싸고 그에게 도전하고 종종 그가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로부터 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의심이 그를 무너뜨리도록 허용하는 대신 선택받은 자는 그것들을 신성한 연료로 사용했습니다. 이제 그는 일어서서 모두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고 자신에게 놓인 기대를 산산조각 내고 근원과 조화를 이룰 때 진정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세상에 보여줄 준비가 되었습니다. 모든 의심, 모든 질문의 순간은 발판이었고 선택받은 자가 더 강해질 기회였습니다. 그는 모든 도전을 교훈으로, 모든 좌절을 믿음에 의해 인도되어 계속 나아가도록 하는 동기로 바꾸었습니다. 이제 그가 일어설 때입니다. 특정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의 잠재력, 그 안에 있는 신성한 잠재력이 항상 무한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진정한 힘은 다른 사람들의 의심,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자신의 의심에 도전하여 그것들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변형시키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할 때 그것은 경외와 깨달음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의심했던 사람들은 마침내 자신들의 가정이 내내 틀렸다는 것을 이해할 것입니다. 그들은 선택받은 자의 힘, 전체와의 연결에서 나오는 힘의 진실에 직면해야 할 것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선택받은 자는 그림자 속에 숨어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이해하지 못하는 세상에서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빛 속으로 발을 내디딜 때가 왔습니다. 더 이상 숨지 않고 자신이 아닌 무언가인 척하지 않습니다. 선택받은 자는 마침내 자신의 진정한 부름, 영혼의 사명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가 결코 아니었음을 세상에 증명할 것입니다. 숨는 것은 결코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신성한 타이밍 때문이었습니다. 선택받은 자, 혹은 그의 영혼은 세상, 혹은 어쩌면 그 자신이 그의 완전한 힘을 받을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다리고 준비했습니다. 이제 일어서서 자신의 운명을 주장하고 진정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세상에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이것은 아무도 무시할 수 없는 계시가 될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가 빛 속으로 발을 내디딜 때 그는 단지 다른 사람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가능한 것을 재정의합니다. 세상은 마침내 선택받은 자의 진정한 부름이 항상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힘과 희망의 등대, 제한적인 기대를 뛰어넘는 힘의 상징이었다는 것을 이해할 것입니다. 그의 여정은 수많은 다른 영혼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세상은 항상 선택받은 자를 안다고 가정합니다. 그들은 표면, 아마도 조용한 행동, 차분한 외면을 보고 그것이 전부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선택받은 자의 진정한 힘이 의심과 잘못된 개념의 층 아래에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무시당하고 과소평가되고 심지어 버려지는 동안 선택받은 자는 조용히 자신의 내면의 힘, 보편적 지혜와의 연결을 키우며 그것을 풀어놓을 적절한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가장 큰 힘은 결코 힘의 외적인 과시에 있지 않았습니다. 항상 인내심을 유지하고 조용히 관찰하고 좋든 나쁘든 모든 경험에서 지혜를 추출하는 능력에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의 열쇠가 위대함을 향해 달려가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신성한 때가 맞을 때 그것이 나타나도록 허용하는 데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것이 일어날 때 세상은 말문이 막히고 이 숨겨진 힘의 징후를 내내 어떻게 놓칠 수 있었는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선택받은 자를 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들은 그가 진정 누구인지의 일부만을 알고 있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힘은 항상 무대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상황에 맞게 일어나 세상에 그의 능력의 깊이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이 이제 부인할 수 없게 될 것이며 그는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이 누구도 상상할 수 있었던 것보다 항상 더 컸다는 것을 증명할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찾는 비밀이지만 자신의 위대함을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이 계시의 순간은 불가피합니다. 선택받은 자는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이 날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앞으로 나아갈 때 세상은 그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틀렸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의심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신우주와의 믿음과 연결에 의해 양육된 선택받은 자의 숨겨진 힘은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날 것입니다. 위대한 계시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며 당신이 이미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이해입니다. 소음과 산만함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선택받은 자는 침묵의 힘을 배웠습니다. 그는 결코 말이나 화려한 제스처를 통해 자신을 증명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대신 그는 조용히 자신의 회복력을 구축하고 모든 도전에서 힘을 얻고 마침내 자신의 완전한 잠재력 속으로 발을 내디딜 수 있는 순간을 준비해왔습니다.
약점을 추측했던 호기심 많은 눈들로부터 멀리 떨어진 이 침묵 속에서 그의 진정한 힘이 자라났습니다. 회복력은 항상 힘을 보여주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심과 비판에도 불구하고 저항하고 인내하고 자신의 목적에 충실하게 머무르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는 이 진실을 내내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서둘러 판단하는 동안 그는 자신의 내면의 힘을 기르고 투쟁에서 배우고 일어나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완벽한 기회를 기다리는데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근원과의 연결이 그의 가장 큰 요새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여정의 아름다움은 그가 결코 세상적인 서두름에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위대함은 서두를 수 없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것은 보편적 흐름과 조화를 이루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획득되고 구축되어야 합니다. 이제 그가 조용한 회복력의 결실을 드러낼 준비를 하면서 세상의 인내와 끈기가 지속적인 힘의 진정한 표시임을 보여줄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가 마침내 빛 속으로 발을 내디딜 때 그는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을 가지고 그렇게 할 것이며 그의 침묵이 그의 가장 큰 동맹, 신성한 교감의 공간이었음을 알 것입니다. 그는 세상에 회복력이 얼마나 크게 소리치는지에 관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깊이 저항하고 과정을 신뢰할 수 있는지에 관한 것임을 증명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의심했던 모든 사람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할 것입니다. 쓴맛이 아니라 영혼의 여정을 이해하는 자의 연민으로 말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여정, 당신의 여정은 인간 정신의 힘, 신성과 공동 창조하는 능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불확실성 속에서도 위대함이 나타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당신의 진실 속에서 일어설 때 누구도 당신의 힘의 깊이, 당신의 것이면서도 보편적인 힘을 부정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에게 승리의 순간이 왔습니다. 오랫동안, 어쩌면 여러 생애 동안 오해받고 의심받고 과소평가된 후 그는 마침내 세상에 자신의 진정한 힘, 진정한 빛을 보여줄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정의 모든 단계가 이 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승리는 그가 결코 다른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가 아니었음을 결정적으로 증명할 것입니다. 최종적인 계시는 이것입니다. 비밀은 외부에서 찾아야 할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재된 가치, 신과 우주와의 직접적인 연결에 대한 내적 깨달음이었습니다. 당신은 이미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강력합니다. 비밀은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승리는 단지 외부 세계에서 무언가를 얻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내면의 의심, 인식된 장애물, 다른 사람들이 강요하려고 했거나 당신 자신이 받아들였던 한계를 극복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세상과 자기 자신에게 선택받은 자, 즉 당신이 항상 위대함을 위해 예정되었으며 당신이 근원과 조화를 이룰 때 당신의 영혼이 성취하기 위해 온 것을 달성하는 것을 아무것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과 진동이 열쇠입니다. 선택받은 자가 마침내 자신의 빛과 힘의 수용인 승리 속으로 발을 내디딜 때 그것은 경외와 계시의 순간입니다. 세상은 자신들의 과소평가가 큰 실수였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선택받은 자는 믿음에 의해 힘입은 그의 힘, 회복력, 결단력이 항상 그가 하도록 예정된 것을 성취하기에 충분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힘은 내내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 승리는 단지 선택받은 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의심받거나 오해받거나 무시당한 적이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위대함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의해 정의될 수 없다는 강력한 알림입니다. 선택받은 자는 이것을 결정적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는 정확히 그가 되도록 예정된 사람입니다. 우주와 함께하는 장엄한 공동창조자입니다. 자신이 선택받은 자임을 인식하고 자신의 빛을 발산하고 신성한 위대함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십시오. 당신의 좋아요는 이 깨어남의 흐름을 강화합니다. 나는 나의 신성한 위대함을 받아들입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 이 새로운 힘과 목적의 단계에 대한 당신의 약속을 확정하십시오. 다른 선택받은 자들의 댓글을 살펴보세요. 당신의 여정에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깨어남의 여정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느낀다면 공유하십시오. 채널을 구독하고 1000명의 구독자 달성을 도와 이 빛과 변화의 흐름을 강화합시다. 알림을 활성화하여 신성하고 보편적인 지혜에 의해 인도되어 성장하고 빛나기 위해 목적 안에서 연합된 이 깨어난 영혼들의 공동체에서 당신의 영적 여정을 계속 키워나가십시오. 함께하면 우리는 더 강합니다.